가겠습니다. 연속 1대인 건데 그냥 a 집어넣고 a 플러스 1을 집어서 갔다 고 풀어도 괜찮지만 그때의 뜻이 뭐냐면 결국 이 방정식의 실근이 a랑 a 플러스 1이다 라고 푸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겠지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고 여기에 두 근이 뭐다? a랑 a 플러스 1이다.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를 때릴 건데 일단은 뭐 합곱 때리는 것보다 두 근의 차를 알아. 두 근의 차. 그래서 두 근의 차가 지금 몇인 상황이야? 1인 상황이기 때문에 얘까지는 한번 공식 다시 한번 리뷰 한번 해보자. Ax 플러스 bx 플러스 c 일 때 두 근의 차 공식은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2c인 거지. 그래서 여기까지만 집어넣으시면 최고차항 계수는 어차피 1인 거니까 루트 안에 집어넣을 건데 k-10의 제곱에서 쟤를 4개 뺀다는 얘기지, 이렇게. 그래서 그 차가 몇일 때? 1일 때인 거니까 양변만 뭐 해준다? 제곱 한번 해줍시다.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몇 나오나요? 이제 여기서 24k 나오나요? 그치? 이제 상수항이 뭐 96이 나올 텐데 넘기면 95일 텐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왜? 문제 이제 궁금한 게 뭐니까 상수 k 값의 합인 거니까 k 값의 합은 24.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